Vestibular migraine이라고 부르는 전정편두통은 말 그대로 편두통과 어지러움이 같이 나타나는 질환으로 굉장히 흔합니다. 오늘은 이 전정편두통에 대해 하나씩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소리성모이비인후과 원장 이승훈입니다. 이석증, 전정신경염, 메니에르병과 더불어 어지럼증 질환 중 많이 언급되는 질환이 바로 전정편두통이죠. Vestibular migraine이라고 부르는 전정편두통은 말 그대로 편두통과 어지러움이 같이 나타나는 질환으로 굉장히 흔합니다. 오늘은 이 전정편두통에 대해 하나씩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진단 기준은 편두통의 병력이 있고 오 분 칠십이 시간 사이 지속되는 어지러움 증상이 있으며 아래 편두통성 특징 중 한 가지 이상이 동반되어야 합니다. 간단히 훑어보면 편두통의 특징을 나열했다고 보시면 되는데, 편측에 국한되며 박동성을 띠고 굉장히 심한 강도의 통증을 보이며 일상생활에 의해 악화되는 양상을 보입니다. 또한 소음과 빛에 약하고 시각적인 조짐을 보일 수 있습니다. 치료로는 급성기 발작시 쓰는 약과 예방적인 약이 다른데요. 급성기에는 보통 아세타미노펜 계열 혹은 엔세이드 계열의 진통소염제를 우선 고려하거나 트립탄 계열의 약물을 진토제 등과 같이 사용하여 치료할 수 있습니다. 예방적으로는 흔히 beta blocker라고 알려진 프로프라놀롤을 가장 많이 쓰고 칼슘 채널 blocker인 플루나리진, 니모디핀 등도 많이 쓰입니다. 이 외에도 항우울제로 쓰이는 티씨에이, 아미트립틸린, 벤라팍신, 항경련제인 토피라메이트, valproic acid 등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각각의 약제는 장단점과 부작용이 모두 달라 적절히 상담 후 처방받는 것이 중요하고, 꼭 상담을 통해 처방을 받아 무분별한 약물 남용으로 인한 두통도 항상 주의해야겠습니다. 약물 치료에도 호전이 없는 전정편두통의 경우에도 편두통 보톡스 치료, 씨지알피 단백질을 표적으로 하는 엠겔러티 혹은 아조비아 같은 주사 치료로 해결하는 방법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치료는 가능하지만 나의 현재 상태를 파악하는 것이 중요한 만큼 꼭 상담을 통해서 적절한 치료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전정편두통은 일상생활에 의해 악화될 수 있는 질환인 만큼 전정편두통의 징후가 나타난다면 빠른 내원으로 신속히 치료, 예방하실 수 있기를 바라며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지금까지 소리성모이비인후과 원장 이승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